베이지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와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수수료 한 푼 없이 거품 빠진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 건데요. 중고차 세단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물 리스트에 올리는 차량이죠. 올뉴 케이 세븐 차량 빠르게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옵션, 거기에 추천 요소가 너무 좋습니다. 우선 인기 좋은 블랙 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현 시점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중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무려 육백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도 들어감에 따라서 케이 세븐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 다 들어감에 따라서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일 인 신조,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짧은 키로수 육만 킬로미터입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해당 올뉴 케이 세븐 차량 빠르게 한번 스펙과 정보, 가격, 보험 이력, 추가 옵션, 상품화 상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기아자동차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십칠 년 오월에 최초 출고된 십칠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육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도 한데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안내해드릴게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상대차 피해 전혀 없는 보험 이력에 있어서도 깔끔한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가격이 정말 좋게 준비를 해본 차량이기도 해요. 풀옵션에 육만 킬로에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천팔백오십만 원에 해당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기도 하겠네요. 여기에 플러스로 추가 옵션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무려 육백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 지금 리스트 띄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잠시 일시정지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자로 하여금 운전 피로도를 줄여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팩, 거기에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도 가장 눈에 띄는 추가 옵션 중 하나이기도 하네요. 이 차량 상품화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짧은 키로수인지라 사용감에 있어서도 확 줄어드는 건 당연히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인기 좋은 블랙 바디인 것은 물론이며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해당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좋은 차량 좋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상품화 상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블랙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라이트 부분과 사구 안개 등 앞쪽 그릴 또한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상품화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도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도 보여드리고요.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선텐 상태도 순차적으로 zoom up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블랙바디의 중고차는 아무래도 생활기스가 잘 보이기 마련이지만 이 차량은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간 차량이네요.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정말 좋은 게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이기도 하죠. 바로 zoom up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깔끔한 앞 휀다 부분은 물론이며 타이어 tread 상태도 너무 양호하죠. 올뉴 케이 세븐 전용 휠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부분은 물론이며 필러 부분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 이어서 양쪽 도어 부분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다시 한번 측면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흔히 말하는 문콕이나 생활기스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 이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뒤엔다 뒷범퍼도 양호한 모습 그 자체입니다. 다시 한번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후면부에 대해서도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zoom up을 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루프 쪽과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 이어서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엠블럼, 이어서 후미등과 머플러 팁이 들어가는 하단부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바디의 중고차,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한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널찍하고 쾌적한 상태의 적재함도 천천히 안내해드리면서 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우선 도어 안쪽부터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도어 안쪽에도 베이지 색상의 트림이 들어감에 따라 굉장히 럭셔리하죠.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메모리 시트 옵션도 도어 손잡이 바로 옆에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하단 쪽에 윈도우 컨트롤은 물론 해당 차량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예상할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내부 좌측에는 측방 경보기 옵션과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면서 이 차량의 가장 큰 추천 요소 베이지 색상의 시트입니다. 시트 상태가 역시나 키로수가 짧은 차량인지라 너무 좋죠. 해지거나 얼룩진 거나 그런 부분 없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서요. 이 열 도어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프라이빗 커튼 옵션 가져갈 수 있음을 체크해드리고요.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죠. 이 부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은 정말 광활하고 널찍한 이 열의 공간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 열에 대한 공간성 촬영해드리면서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중간에는 팔걸이 겸 미디어 제어 장치가 이 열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면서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 가능한 차량이에요.
전체적인 올뉴 K 세븐 차량의 일열의 공간도 보여드림과 동시에 바로 핸들부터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체크해보고자 할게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있기 때문에 운전자로 하여금 피로감을 덜어줄 수 있겠죠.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리모컨 버튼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을 이어서 보게 되면 실 킬로미터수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가져갈 수 있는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전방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해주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룸미러 하이패스와 유보 옵션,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됨에 따라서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분위기도 보여드림과 동시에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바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가 훌륭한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하단에 유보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손쉽게 가능하시겠죠. 이 차량 어라운드뷰 옵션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감에 따라서 후진 시에, 주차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화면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좌측 우측 송풍구도 양호하고요. 중단 센터 fascia에는 아날로그 시계를 필두로 공조장치와 미디어 트립 버튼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버튼들에 대한 상태가 너무 양호한 것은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센터턴 앞쪽에는 스마트키 두 개와 널찍한 드레 공간, 뒤어봉조차도 좋은 비주얼은 물론 깔끔한 상품화 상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우측에는 널찍한 컵홀더, 하단에는 많은 옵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뒷좌석 커튼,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여러가지 옵션 버튼들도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네요. 여기까지 올뉴 K 세븐 차량이었고요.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K 세븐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추가 옵션이면 추가 옵션, 비주얼이면 비주얼, 거기에 가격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릴 수도 있기도 하겠네요. 해당 차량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사드릴게요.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